치석껌 갖고 와. 가자. 주세요. 옳지. 주세요. 옳지. 물어. 물어. 옳지. 주세요. 옳지. 주세요. 옳지. 갖고 와. 갖고 와. 옳지. 옳지. 잘했어. 갖고 와. <laughs> 잘했어. 갖고 와. 치석껌 갖고 와. 가자. 아니, 그거 말고. 나 치석껌 갖고 와. 치석껌. 치석껌 줘. 알지? 가자. 이리. 치석껌 갖고 와. <laughs> 이리 들어. 옳지. 옳지. 잘했네. 맛있게 먹으세요. 맛있어요, 아저씨.